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온전한 삶을 위한 사랑의 지혜라는 주제를 가지고 정말 우리가 살만한 세상 그리고 살아볼 만한 인생은 어떻게 실현될 수 있는가 하는 아, 그런 도덕철학적인 문제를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이런 주제를 위해서 제가 선택한 철학적 고전은 아, 이십 세기 최고의 어, 고전으로 알려져 있는 아, 롤스의 정의론입니다. 오늘은 이 정의론에 어, 나온 핵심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정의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정의는 어떻게 실현될 수 있는가 하는 문제를 함께 다루어 나가고자 합니다. 아, 존 롤스는 천구백이십일 년에 태어나서 이천이 년에 어, 세상을 떠난 미국의 철학자입니다. 그는 볼티모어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정치철학을 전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코넬 대학이라든가 엠아이티 대학과 같은 미국의 유수한 대학의 교수 경력을 거치고, 아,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에 하버드 대학교의 어, 철학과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십 년 동안 정의라는 주제를 한결같이, 어, 깊이 탐구했던, 그래서 그 공로로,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쇼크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뒤에, 어, 세상을, 어, 떠났죠. 어, 그가 평생, 어, 정의의 문제를 다루었다는 것, 한마디로 그 시대를 지배하는 철학적 화두가 정의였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어, 그런 화두는 그 시대의 고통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독일의 철학자 헤겔은 철학이란 시대의 아들이라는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한마디로 철학은 그저 장난스러운, 그저 추상적인 정신의 유희가 아니라 바로 그 시대의 가장 절박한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는 그런 정신의 활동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 시대 억압으로부터의 해방을 꿈꾸는 그런 자유로운 정신의 활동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나라가 망할 때 국가학이 발전하고 시장이 망할 때 경제학이 발전하는 것처럼 한마디로 철학에서 다루는 어떤 문제들은 바로 그 시대의 절박함 그리고 그 시대의 고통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봐도 되겠죠. 그래서 이 정의의 문제는 그 시대의 문제뿐만 아니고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정의는 가장 뜨거운 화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 존 롤스의 정의론은 아, 중고등학생들에게도 이미 필독서가 되었고 오늘날 우리가 수저론이라 부르는 어, 타고나는 계급, 눈에 보이지 않는 계급이 지배하는 우리 사회를 비판하는 데에도 존 롤스의 정의론은 여러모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존 롤스의 정의론 이후에 어떤 정의에 관한 논쟁은 롤스냐 롤스가 아니냐, 한마디로 롤스의 정의론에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어떤 지류가 나누어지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점이 되고 있는 작품입니다. 한마디로 현대 정의론의 어떤 선구적인 저작이자 그리고 가장 중추, 가장 중심적인 저작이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입니다. 자, 롤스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과연 우리의 사회는 누구나 노력만 하면 차별 없이 성공하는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인가? 아니면 아무리 노력해도 자신의 노력에 응당한 그런 대가를 받을 수 없는 부정의하고 불공정하고 그리고 노력이 아니라 운이 지배하는 그런 경직된 사회인가? 다시 말해서 사회적 성공이라는 것은 자신의 노력인가? 아니면 타고난 행운인가? 만약 자신의 노력만으로 사회적 성공을 이룰 수 없는 것이라면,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주의적 정의는 어떻게 수정되고 교정되어야 하는가? 이것이 바로 존 롤스가 정의론을 통해서 우리에게 던지는 물음입니다. 자, 여러분, 정의란 무엇입니까? 아, 원래 정의라는 단어의 어원은 바로 저스트에서 온 것입니다. 저스트는 공정하다는 뜻입니다. 아주 페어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정의란 공정한 분배의 규칙이나 그 원리를 이야기하는 말입니다. 물론 지금은 정의라는 말이 종교에서는 뭔가 의로움, 그것을 정의로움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정치적인 올바름 이런 것도 정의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도덕적인 정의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정의라는 말이 일상에서는 여러 가지로 쓰이고 있지만 롤스가 다루는 정의는 바로 공정한 분배 원리로서의 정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한 사회의 재화가 한정되어 있다면 이 한정된 재화를 그 구성원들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나누어 갖는 것이 가장 공정한 분배인가 하는 문제를 롤스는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정의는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입니다. 각자가 자신의 몫을 받는 것, 그리고 모두가 똑같은 몫을 받는 것. 자, 여러분은 어떤 것이 보다 저스트한 분배라고 생각합니까? 어떤 것이 공정한 분배입니까? 자신이 노력한 만큼 더 많이 노력한 사람이 더 많이 누리는 것이 공정한 분배입니까? 아니면 노력한 만큼에 상관없이 모두가 똑같은 것을 누리는 것이 정의입니까? 아리스토텔레스 이후로 많은 사람들은 모두가 똑같이 나누는 것보다 자기가 기여한 바에 따라 아, 자신이 기여하고 공헌하고 노력한 만큼 그만큼 응당의 몫을 받는 것을 어, 정의롭다 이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의를 우리는 자유주의적 정의라고 부르고, 그리고 노력과 상관없이 모두가 똑같은 몫을 받는 것을 평등주의적 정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유주의적 정의에 있어서 평등은 기회의 균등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한 기회를 줄 것이니 모두가 자기가 노력한 만큼 거두어 가라는 것이 자유주의적 정의의 원리입니다. 자유주의적 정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정한 경쟁에 의한 불평등은 정당한 불평등이다. 한마디로 자유주의적 정의는 모든 사람이 똑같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차등과 불평등을 정의로운 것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빈부의 격차는 당연히 있어야 하고, 많이 노력한 사람이 부자로 살아가고 적게 노력한 사람이 가난하게 살아가는 것이 정의로운 사회라는 것이 바로 자유주의적 정의의 핵심 원리입니다. 그러니 공정한 경쟁에 의한 불평등은 정당한 불평등이다. 한마디로 불평등은 정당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청년들은 왜 이런 불평등에 분노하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우리 사회의 이런 불평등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기에 분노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그 불평등이 공정한 경쟁으로 인한 불평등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청년들은 수저계급론이라는 말을 가지고 이런 경직된 사회를 풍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노력을 해도 내가 노력한 만큼의 응당의 대가를 받지 못하는 사회, 한마디로 내가 어떤 것도 희망할 수 없는 사회, 모든 것이 내가 가진 조건과 아니면 운명에 의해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그런 어떤 절망적인 세계를 헬조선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롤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회적 성공은 우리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한마디로 노력과 행운의 결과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 행운이란 어떤 것을 이야기합니까? 롤스는 그 행운을 자연적인 행운과 사회적인 행운으로 나누어 이야기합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자연적인 행운이란 내가 타고난 재능이라든가 아니면 나의 신체적인 조건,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사회적인 행운이란 크게 이야기하면 그런 나의 사회의 경제적 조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롤스는 이러한 두 가지 행운을 원천적 불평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내가 어떤 노력을 하기 이전에 이미 나에게 주어져 있는 선천적인, 원천적인 그런 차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런 차이를 가지고 아무리 자유로운 기회의 균등을 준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똑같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롤스는 이런 원천적인 불평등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우리 사회에서 가장 열악한 처지에 놓인 사람들을 절대적 빈곤자, 가난하고 나태한 그런 절대적 빈곤자로 불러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도리어 그는 그런 계층에 있는 사람들을 최소 수혜자라고 부릅니다. 자, 최소 수혜자란 가장 노력을 적게 했다는 뜻이 아니라 그 사회의 행운을 가장 적게 받은 사회 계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 사회의 가장 열악한 계층에 놓여 있는 사람들은 게을러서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적은 행운을 가지고 태어난, 그래서 가장 불리한 여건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성공이라는 것이 노력과 행운의 어떤 결과라고 한다면 우리가 공정한 기회균등의 원칙, 그래서 누구나 동일한 출발선에 세워준다고 해서 모두가 아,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제도적으로 아무리 완벽한 기회균등의 원칙을 마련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연적인 행운이라든가 사회적인 행운에 의해서 일 등, 일 등과 꼴등이 갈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똑같이 노력한다 하여도 우리는 일 등과 꼴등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그런 불평등한 구조 속에 살아간다는 것이죠. 롤스는 그래서 기회균등만으로는 안 된다. 진정한 균등이라는 것은 행운의 평등이라는 것을 앞으로 이야기해 나갈 것입니다. 이런 보도자료가 있습니다. 서울 서초구와 강남구에 사는 학생들이 서울대에 들어갈 확률은 충북 증평군이나 강원도 인제군의 학생들에 비해서 무려 오십 배나 높은 비율을 가지고 있다. 자, 이것은 어떻습니까? 또한 이 말 속에는 다음과 같은 전제도 깔려 있을 것입니다. 부모의 학력과 재력이 아이의 대학을 결정한다. 자, 우리는 이런 보도를 볼 때마다 많은 절망감을 느낍니다. 그래, 나의 노력만으로 내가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없구나. 그리고 이런 선천적인 불평등이 우리 사회를 지배하는 논리이구나. 롤스는 바로 이것을 묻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가난과 부유함이라는 것이 그저 우리의 노력 여하에 따라 결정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그저 게으르고 나태하고 그리고 불성실한 사람이라는 편견을 가지고 살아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롤스의 어떤 이런 명제로부터 우리는 새로운 관점을 가지게 된 것이죠. 가난과 불평등이라는 것은 비단 그 사람의 불성실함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선천적인 불평등 때문에 일어나는 어쩔 수 없는 결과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이 세 컷으로 된 만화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컷에서 아주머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공부 안 하면 나중에 커서 저렇게 돼. 어, 길거리에서 청소하는 아저씨를 가리키면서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 이 말 듣고 있으면 어, 좀 미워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만약 우리 사회가 정말 기회를 균등하게 주고 우리가 노력한 만큼 자신의 대가를 가져가는 것이라면 저 말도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롤스 이전의 사람들은, 롤스가 이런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많은 사람들은 실로 저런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홈리스들을 바라보는 대부분의 관점은, 부자들이 홈리스를 바라보는 관점은 어떻습니까? 게으르고 나태해서 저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실제 홈리스들을 만나보면 그들은 아픈 부모님의 병간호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더니 그 엄청난 병원비가 청구되고 그것을 내기 위해서 집을 팔고 그러면 홈리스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사람은 효성이 깊었을 뿐 게으른 사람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런 자기가 누리는 불행과 행운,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빈부를 결정하는 것이지 그 사람이 가난해서 홈리스가 된 면면은 아닐 것입니다. 두 번째 컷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공부해서 저런 분들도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야 해. 저분은 아이에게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죠. 우리 사회는 정말 자기가 노력해서 성공할 수 있는 사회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불평등한 그런 사회다. 네가 열심히 공부해서 높은 자리에 오르거든 저런 사람들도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세계를 바꾸어 달라는 요구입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 달라는 요구입니다. 그리고 옆에 아주머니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공부 안 하면 아, 이렇게 무식한 사람이 되는 거야. 글쎄요, 저 아주머니의 생각은 아, 인식이 바로 모든 사람들의 능력은 동등하고 기회의 균등만 주어지면 모두가 노력한 만큼의 어떤 대가를 가져간다는 아주 단조로운 형식 논리적인 사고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깨어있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기회를 아무리 균등하게 준다 하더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행운이 도리어 그 경쟁의 승패를 결정하는 불공정한 세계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공이라는 것이 오로지 자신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가? 아니면 노력과 행운의 결과인가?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사회적 성공을 바라볼 것인가? 거기에 따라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불공정한 사회, 그런 사회를 어떻게 교정해야 하는가? 자, 이제 더 이상 자유주의적 평등의 원리만으로는 공정한 분배를 이룰 수 없다면 우리는 그 원리에 어떤 새로운 것들을 덧붙여야 하는가? 아니면 어떠한 새로운 조건들을 만들어야 하는가? 그것이 바로 존 롤스가 정의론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새로운 정의의 규칙입니다. 그 새로운 정의의 규칙은 다음 강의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